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안쌤의 핵심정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우리 주위에서 착시 현상을 이용한 경우를 학생들과 수업한 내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쌤의 핵심정리 초등학교 버전으로 우리 주위에서 착시 현상을 이용한 경우를 한번 알아봅시다. 착시 현상은 우리 눈이 착각을 일으켜 크기, 색깔, 모양 등이 실제 사물과 다르게 보이는 현상. 어, 이 사람, 그지? 꼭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지? 우리 눈은 물체를 볼 때 물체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물체들과 함께 보니까, 그지? 어, 요 밑에 있는 것도 같이 보니까, 그지? 주변 물체가 어떻게 놓여 있느냐에 따라 똑같은 물체라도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거지. 이 땅에 있는 사람이 꼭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얘기지. 자, 줄무늬 옷. 자, 착시현상. 이제 가로 줄무늬는 넓게 보이고, 그지? 어, 자, 세로 줄무늬는 어, 길게, 그지? 어, 키가 비슷한데, 어, 좀 더 길어 보이는, 그지? 자, 요런 효과, 착시현상. 그 벽에 걸린 거울. 자, 여기 보면 거울에 반사된 모습으로 더 넓게 보이게 한다. 원래 여기가 벽이었다면, 그냥 벽이었다면 좁아 보일 텐데, 어, 여기를 거울로 했더니, 어, 어, 자, 좀 넓어 보이는 느낌. 그죠? 그래서 뭐 가게가 그 매장이 작은 데들은 한쪽을 거울로 해놓은 놈들이 많아. 그리고 우리 엘리베이터 탔지. 엘리베이터 타면 어, 안에가 한쪽이 거울로 돼 있지. 그지? 어, 좁은 공간에 가면 사람들이 답답해 보이는데 거울이 있으면 어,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지. 그치? 오케이? 어. 트릭 아트. 자, 이거는 <laughs> 많이들 가봤나? 어, 혹시 진짜 여기를 어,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눈의 착시 현상을 이용해 속임수를 쓴 그림이지. 속임수로. 트릭. 트릭이 속임수를 썼다는 얘기지. 자, 어, 그냥 바닥에 그려진 그림이지. 그지? 어. 자, 쓰리디 영화도 어, 착시 현상이야. 두 눈으로 들어오는 영상을 착시를 이용하여 입체로 보는 거야. 그지? 어, 그러니까 한 화면에, 그지? 왼쪽 눈으로는 이 부분이 들어가고 오른쪽 눈으로는 이 부분이 들어가서 어, 뇌가 그걸 합치다 보니까 어, 입체로 보이게끔.
하는 거지. 이것도 일종의 착시 현상. 뇌가 어, 인식하는 걸 이용해서 만든 착시 현상이지. 자, 자동차 광고. 어, 와, 뭐 사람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트릭아트처럼 <laughs> 그냥 바닥에 그림을 그려놓은 거야. 어, 어, 여기서 사람들이 어, 네, 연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연기. 그죠? 연기를 하고 있는 거지. 차가 곧 떨어질 것 같은 느낌. 음. 바닥의 그림이 실제처럼 보이도록 어, 광고에도 많이 활용되긴 하죠. 그죠? 광고에도. 그리고 착시 사진. 이거, 이런 사진들 많이 찍지? 어, 이거는 육삼 빌딩에서, 야, 꼭 그 가스가 분출한 것처럼. 그죠? 육삼 빌딩이 우주선이 발사 장면과 비슷하게 보이네. 어, 그지? 비슷하게 보이고. 가끔 가다가 이런 것도 하지. 어, 이렇게. 앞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이제 손을 내밀면, 어, 저쪽에 있는 사람이 여기 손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거리를 조절해서 그런 거 해본 적 있어? 손 위에다가 어, 올리는 거야. 그지? 손 위에. 이런 거 안 해봤나? 어, 이거 <laughs> 이런 것처럼 어, 원근, 어, 멀고 가까운 걸 이용하면, 그지? 착시 현상들. 그리고 가끔 착시 사진들이 많이 있지? 꼭 어, 옆에 있는 사람이 어깨에 손을 올린 것처럼 보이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들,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것들도 있지. 연필이 두 개로 보이는 것도 어, 그거는 잔상이 잔상. 막 이렇게 흔들어서 두 개로 보이는 거 얘기하는 건가? 막 흔들어서 휘어져 보이는 거. 이거는 잔상으로 착시, 어, 이것도 착시라고 할 수 있겠다. 그죠? 어, 어, 휘어져 보이는 거니까. 어. 자, 그러면 어, 이런 다양한 착시 현상들 어, 핵심 정리로 정리는 여기까지.